성도님들께서는 구원 받으셨나요? 아멘. 만약 오늘 밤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는 확신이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이 질문은 세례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또 믿는 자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됩니다. 신앙인이 된다는 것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에 기초, 기준이 되는 분명한 믿음인 것입니다. 말씀을 나누며 제가 만난 사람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대학생 때 저는 옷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고가의 스포츠 의류 매장이었는데 어느 정도 사업이 잘 되어서 사장님께서는 부유한 생활을 하시던 분이십니다. 종교나 신앙에 대한 관심은 있으셨지만 교회를 다니지는 않으셨고 가끔씩 평안과 만족에 대하여서 말하셨던 그러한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걱정과 염려가 너무도 많았던 분이셨습니다. 매출이 나쁘면 나쁜 대로, 그런데 단체티 구매 예약을 받은 날도 좋은 날인데도 그 다음을 걱정하시면서 지금 기뻐할 것도 또 좋아할 것도 없다라고 말하시던 분이셨습니다. 그러면서 항상 말씀하시는 게 내가 살아봐서 아는데 좋은 일이 지나가면 안 좋은 일이 올 수도 있고 안 좋은 일이 지나가면 좋은 일이 올 거라고, 무언가 솔로몬 왕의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말처럼 들렸지만 제가 보기에는 항상 안 좋을 때를 걱정하시고 염려하시던 모습이 보여서 조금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분이었습니다. 성도님들께는 무엇이 기쁨으로 행복으로 다가오시나요? 혹시라도 마음에 불안과 걱정과 염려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성도님들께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한 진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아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행복하신가요? 우리는 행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겨를도 없이 바쁘게 살아갑니다. 일에 빠져서 경쟁에 치여서 행복을 생각하는 것이 사치라고 여겨질 수 있을 만큼 힘겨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또 어쩌면 우리의 모습에서 세상이 정해놓은 행복을 쫓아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과 삶을 낭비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타나는 성경적 행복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행복을 누려야 합니다.
돈을 행복으로 여기는 사람은 돈이 많을 때는 행복하다고 느끼지만 돈이 적어지고 사라지면 불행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외모가 행복이라고 여기는 사람은 아름다운 겉모습이 사라지면 우울해집니다. 원하는 직업과 원하는 일의 성취를 행복이라고 여기는 사람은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에 낙심하고 불행하다라고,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33장 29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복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삶이 안정되고 모든 것이 풍족한 가운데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그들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간에 그들에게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광야만 지나면 행복할 거야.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행복할 거야. 그것이 아닙니다. 신명기 1장 19절에는 광야를 크고 두려운 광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낮에는 너무 뜨겁고 밤에는 너무나 춥고 모든 것이 부족한 곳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에는 물을 찾아 3일을 걸었다라고 말합니다. 안정적인 거처 없이 계속 이동하며 지쳐있던 그들이었습니다. 또 얼마나 더 걸어야 할지도 모르는 막막함 가운데 서 있는 그들이었습니다. 모세를 도와 출애굽을 이끈 아론과 미리암은 죽었고 이제 모세에게도 죽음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지도자인 여호수아와 함께 거인과도 같은 가나안 족속과의 싸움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의 기준과 생각으로는 행복의 조건이 하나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행복은 세상의 것과는 분명하게 다른 것입니다. 이 행복의 기준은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좋은 환경에 살고 있어서 일이 잘 돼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행복의 이유, 그것은 바로 구원입니다. 내가 너를 구원했기 때문에 너는 행복한 사람이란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행복의 시작과 근본은 바로 구원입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부활의 생명과 소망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값없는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고 우리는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말은 어려움이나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하여 줌, 인류를 죽음과 고통과 죄악에서 건져내는 일이라는 사전적 의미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죄악은 점점 더 커지고 완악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고, 그 죽음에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대속하신 사랑으로 속량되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을 받았다라고 표현합니다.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구원의 주체가 우리가 아닌 하나님, 예수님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과 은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선택하시고 우리의 죽음을 대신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완성된 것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구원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이루다라는 말은 카테르가조마이라는 단어인데 애써 완성하다라는 말입니다. 이루다라는 말은 무엇 무엇을 철저하게 마무리 짓다, 무엇 무엇을 완성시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구원을 완성해가는 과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어내라 라는 것은 우리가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한 모습으로 완성시켜 가시도록 주님께 온전히 순종하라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 하나님의 성품을 좇아 살라는 말입니다. 구원을 받다, 구원을 이루다, 이 두 문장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 말씀, 함께 읽은 말씀은 1절 한 구절이긴 하지만 시편 98편 전체는 구원에 대한 찬양의 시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에 대한 찬양의 권고와 그가 의롭게 판단하실 것에 대한 찬양의 권고로 그 시편 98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서 우리의 찬양의 모습을 아름답고 웅장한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는 시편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알아야 할 구원이라는 말에 두 가지 특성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구원의 이중적 성격이라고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구원의 이중적 성격. 첫 번째는 구원의 즉각성. <laughs> 감사합니다. 구원의 즉각성. 두 번째는 구원의 점진성. 구원의 점진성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칭의와 성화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구원은 이미 우리에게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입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의 대속과 부활의 능력으로 구원을 이루셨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칭의라는 것은 의롭다 함을 입었다라는 뜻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의로움이 되신 것입니다. 믿는 즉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삶과 우리의 시간들 속에 구원의 점진성이라는 특성 우리의 시간들이 구원의 점진성이라는 특성 속에 있음을 유념해야 합니다. 구원의 점진성이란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삶과 생활 속에서 평생 동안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또 사도 바울 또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몸을 쳐 복종케 한다라고까지 말할 정도로 사도 바울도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처절하게 노력하였습니다. 이 성화에 대한 이야기를 놓치고 있는 것에 대하여서 혹자는 우리의 구원의 은혜가 싸구려가 되었다라고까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합니다. 우리는 이 구원의 이중적 성격, 구원의 두 가지 성격에 대하여서 기억하며 말씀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시편 98편에서 저자는 말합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라. 첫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구원을, 그 구원을 이유로 찬양해야 합니다. 시편 98편 1절에서 3절을 보면 그 내용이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과거의 구원에 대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2절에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공의를 뭇 나라에 나타내셨도다. 3절에 그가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거에 일어난 구원의 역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거의 구원 역사는 과거에만 멈춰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에 일어난 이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구원은 지금도 누려지고 있는 구원입니다. 2000년 전에 십자가 사건으로 과거에 일어난 첫 구원의 역사가 있었고, 이로 인해 현재의 구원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2000년이 지난 지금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구원, 과거에 일어난 구원을 붙드는 것은, 선명하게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현재의 믿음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를 위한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것을, 죽을 수밖에 없던 나의 생명을 살리시기 위한 그 사랑과 그 눈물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나의 현재가 그 구원의 결과라는 것을 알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구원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구원을 이유로 찬양해야 합니다. 시편 98편의 말씀의 4절부터 마지막 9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 시편의 저자는 요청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수금과 목소리로 찬송하고 또 세상의 모든 만물들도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그리고 그 이유를 마지막 9절 말씀에서 나타내고 있는데, 현대인 성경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세상을 다스리고자 오신다. 그가 바르고 공정하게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완전한 세상을 온전함으로 다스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온 세상 전체에 구원을 이루실 것이기에 그 미래의 구원을, 그 구원을 이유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미래의 구원에 대한 우리의 소망이 꺾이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끝까지 붙잡고 되뇌어야 합니다. 아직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 미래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와 공의 앞에 서게 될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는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지금의 우리를 향해 이미 이루어진 구원과 미래에 이루어질 구원에 대하여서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두 가지 구원 모두를 붙들어야 한다는 권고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구원은 오늘 말씀 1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찬양을 받으시고자 자기 자신을 위해 베푸신 구원입니다. 즉, 이 두 가지 구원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우리에게 주어진 찬양의 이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구원을 무수히 되뇌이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과 시간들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내 힘으로, 내 생각으로 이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완성된 구원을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확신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구원을 이루다라는 것을 첫 번째 구원을 받았다라는 확신과 기쁨과 행복으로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능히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믿기 전에 우리는 마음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다면 우리의 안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게 됩니다. 구원받은 존재가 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는 우리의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의 뜻에 따라 순종해야 합니다. 구원을 이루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 우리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십자가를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나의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 그렇게 매일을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구원을 받다라는 말과 구원을 이루다라는 말은 구원이 즉각적이며 점진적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구원을 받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구원을 이루는 것은 많은 힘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어떠한 상황과 문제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느끼는 나의 감정은 당연한 것입니다. 힘든 일이 있으면 무너질 수 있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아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우리는 오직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이 선행되어서 우리의 믿음과 감정이 따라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과 나를 힘들고 아프게 하는 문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믿으며 나의 삶을 드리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취된 약속, 우리의 구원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시간에 행복의 기준을 두어야 합니다. 제가 만난 두 번째 분, 두 번째 사람은 제가 후원하였던 선교사님이신데 그분은 인도에서 교회 건축을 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더운 곳이고 몸에 조금은 맞지 않으셔서 엄청 마르시고 그리고 가진 것도 거의 없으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곳 인부들은 날이 너무 덥거나 비가 오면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여유로운 성격만이 아니라 게으르고 또 시간을 일을 미룰수록 날이 많을수록 돈이 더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였습니다. 그것 때문에 많이 화도 내시고 답답해 하셨는데 어느 날 그분의 SNS에서 사진을 보게 되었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장대비 속에서 비를 맞으며 인부들이 아무도 일을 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자신이 직접 시멘트를 만들고 벽돌을 나르며 일하고 계셨습니다. 팔을 걷고 삽질을 하시면서 또 비에 맞아 흠뻑 젖으셨으면서도 카메라 앞에 정말 행복하게 웃고 계신 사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건축한다는 것이 그분께는 하나님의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글을 남기셨는데 우리의 모든 삶은 행복입니다. 좋은 날도 흐린 날도 비가 오는 날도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우리는 모든 날이 행복입니다. 라고 글을 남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삶과 시간에도 좋은 날, 흐린 날, 비가 오는 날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를 위한 십자가의 사랑, 구원에 대한 확신은 우리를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되어 구원을 받았음을 믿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구원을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